자, 1억 마리의 벌레 잡기. 단 3명이서 갑니다. 쭉, 쭉, 사이로 피해. 뒤에서 잡자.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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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돈을 빨리 벌어야 돼요. 안 그러면은 살기 더 힘들어집니다. 데미지가 100. 업그레이드하면 한방 50원. 4마리. 어우, 어우, 죽을 뻔했어. 구경하다가. 다들 1.4를 잘하는데?
이 유즈맵을 보면 세스코 아저씨들에게 존경심을 느끼게 됩니다.
그니까 그분들은 1억 마리의 벌레 잡기 고인물들 아닙니까? 그들은 대체 정말 멋지신 분들이야. 일단 살고 보자. 공격도 공격인데 살고 봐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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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개꿀잼 드리프트. 야, 길이 보였다. 살았다. 이런 이런 죽고 말이야. 나처럼 피하란 말이야. 어? 뭐야 이 소리는. 한 명이 더 죽은 것 같은데? 이런 이런 정예라고 뽑아놓은 사람들이 이거 말이야. 어? 내가 살려줄게. 기다려. 효율을 위해서라면은 잡다가 살리러 가야 돼요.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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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일단 살리자. 여러분 부활하세요! 슉! 착하게 살거라. 거의 성황당. 다 같이 잘해야 돼. 쫙! 죽지 말자! 백 샷! 어! 컨트롤! 그렇지! 그렇지!
좋아. 일단 잘 피해야 돼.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피하지 않으면은 말짱 도루묵이라고. 아니 저 녀석 정에 맞아? 와! 방심했다. 일단 살아요. 일단 살기. 그렇지. 다행이야. 방심했구만. 세 명이서 하니까 재밌는데? <laughs> 긴장감이 넘쳐. 부활. 누가 공일업을 빨리 하느냐가 중요하겠어. 오케이 오케이. 양념이 좀 돼있구만. 잡아. 주황이 제일 빨리 공일업 하겠다. 주황 믿고 가자. 다 죽으면 끝이야. 그렇지. 빼!
아니, 이래서 아구님 01업은 할 수 있겠어?
그니까 어떡하죠? 공일업 해야 되는데 말이야. 빼! 잡아! 피해! 그렇지. 빡! 오! 어우! 잘하고 있긴 해요. 그렇지. 야야야, 너무 욕심 부리지 마. 위험할 수도 있어. 욕심은 파국이다. 컨트롤. 이야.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이번 아무도 안 죽었나봐. 좋아. 이렇게만 가자고. 거의 다 됐어요. 공일업이 옵니다. 온다. 잡아. 44원. 빽빽빽. 둘, 셋, 넷, 다섯. 그렇지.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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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48, 49.
50 01up! 이야! 다 죽었어 이제! 아! 나 01up 했다. 별것도 아닌 벌레 놈들. 세스코 01up. 점점 이제 벌레들이 없어질 겁니다. 여유롭게 킬수를 올려가도록 하죠. 주황도 업그레이드 했는데? 오케이. 파랑님만 하면 돼요. 와, 벌레 개 많아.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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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좋아. 50원도 넘었어. 띄우면 복구가 안 된대. 벙. 그냥 터트릴게요. 01up 하면 끝이거든요. 돈으로 할 게 없어요. 부활이나 시켜야지. 야, 좋아. 아직도 벌레들이 많네? 야, 이거 돈 있는 채로 여기 command 들어오면 어떻게 되냐? 사람들이 일로 끌어들이나? 아니네? 아! <laughs> 살려줘. 당황했다. 돈만 날렸네? 개어이 없어. 아니, 이렇게 될 줄은 몰랐지 나도. 30원 쓰고 죽었네요. 나의 다른 맵을 보고 싶으면 긴말하라고? 이거 아마 2010년쯤에 나온 유즈맵일 텐데? 더 오래됐나? 아마 접속을 해있을 리가 없겠죠? 좋아, 부활했다! 죽은 자의 온기가 남아있었습니다. 쭉, 쫙, 쭉, 쫙. 벌레들이 쭉쭉 줄기 시작합니다. 한 번 쏘면 3마리씩 죽는다고요. 나이스. 와, 아직도 많이 남았네? 쩌는데? 그래도 얼마 안 남은 것 같아. 미니맵 보면은 많이 줄었어요. 1억 마리의 벌레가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한 1500마리의 벌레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도 많어 근데. 가까운 거 잡아야지.
아니, 아성은 이래서 퇴근을 하겠어?
<laughs> 빨리 할게요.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지금 킬수 경쟁에 들어갔다고요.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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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쫙, 슉. 이제 잔반 처리만 하면 돼. 남은 애들. 한번 얘들아 모여줄래? 잡기 쉽게 말이야. 잡으러 다녀야지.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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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위쪽으로. 생각보다 고스트 사거리가 길다. 하긴 스나이퍼니까, 그죠? 근데 고스트가 병장밖에 안 됐어? 이렇게 클래스가 낮은 유닛이었단 말이야? 김병장님! 김병장님! 불침번 근무 시간입니다. 이렇게 크게 말하면은 김병장님한테 맞아 죽어요. 잡아! 거의 끝났다! 얼굴에 후레쉬 비춰야죠? <laughs> 극혐. 아, 녹는다, 녹아! 끝났어, 이제! 우후! 자! 1억마리 벌레 잡기! 이렇게 끝이 납니다. 끝!